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 간단 답만 해주는 yes or no입니다. 너무 간단해가지고 죄송해요. 오늘 제가 약간 <clears throat> 지금 목도 많이 갔고 좀 건강 상태가 그렇게 좋지 못해서, 근데 제가 약속한 걸 계속 안 지키는 것 같아서 올려드리려고 왔어요. <clears throat> 그냥 답만 해주는 거고, 결과는 그런데 단기간이에요. 한 달. 지금 시점에서 한 달에서 3개월까지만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대들이 아, 이 사람하고 인연이 끝났어요? 혹은 이렇게 질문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하고 인연이 아, 이 사람하고 인연인가요? 에서 no라고 했을 때 멘붕 올 수 있잖아요. 중요한 질문이니까. 그럴 때는 3개월까지 그냥 좀 우리의 사이가 안 좋을 수 있구나. 재회될까요? no라고 하면 아, 3개월 동안은 조금 정체될 수 있겠구나. 어떻게 바꿔가지? 그런 쪽으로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뭐 합격할까요? no라고 하면 멘붕 되잖아요. 그래서 어쩌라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는 되게 무책임한 상담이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나오면 아, 내가 심리적으로 되게 스트레스를 받고 있고 어떤 면에서 또 열심히 안 하고 있나? 이거를 되돌아보시고 좀 마음을 가볍게 하고 열심히 하는 쪽으로 해서 아, yes로 바꿔야지 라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1번 먼저 할게요. 여러분 yes입니다. Yes. 2번. 2번도 yes입니다. Yes. 3번. 네, 여러분 3번도 yes입니다. 여러분 4번. 4번 일적인 거나 시험, 뭐 합격, 기타 등등은 yes고요. 재회나 아니면 애정에 대한 거는 조금 no입니다. 지금은 그래요. 5번. 네, yes입니다. 6번 yes요. 7번. 7번은 지금 약간 no인 것 같아요. 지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기 때문에 뭔가 움직임을 일으키셔야지 결론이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상태에서는 no입니다. 8번. 그대들 지금 상태에서는 no예요. No. 왜냐면은 뭔가 굉장히 무기력해지신 상태라서 이게 나왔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가 무기력해지고 너무너무 힘들고 아무것도 하기 싫은지를 돌아보실 필요가 있으실 것 같아요. 9번. 그대들 지금은 no예요. 뭔가 내가 너무 돈을 탕진하고 있진 않은지, 혹은 시간을 탕진하고 있진 않은지, 내가 만약에 재회라면은 너무 그 사람한테 가혹하게 한 거는 없는지, 어떻게 수습해야 될지 조금 돌아봐 주시면은 결과는 언제든 바뀔 수 있어요. 10번. <clears throat> No입니다. 그대들 지금 내가 약간 좀 우울해하고 있나? 너무? 막 그거를 조금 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잘 관리하시면 충분히 yes로 바꾸실 수 있으니 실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님들 오늘 저의 간단 yes or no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더욱 심도 깊은 속마음 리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